반갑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 게시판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의견들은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더 자세하게 알고 싶거나 확실한 대답을 원하시는 분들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나 법무사 사무소 또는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영상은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KIM님, 제발 한번 읽어주세요. 특가법 사기건 병합입니다. 저희 오빠가 20살 때 무면허로 사람을 치고 도주를 했습니다. 불구속으로 1년 재판을 보던 도중 합의금이 안 돼서 이제 구속이 되어 구치소에 수감 중입니다. 처음에는 합의금이 2천만 원이었고 상대방 쪽 전화번호를 알려주지 않아서 연락을 못했는데 오빠가 징역을 들어가게 되니 전화번호를 주시더라고요. 징역을 들어가고 난 후에 상대방을 만나 이야기를 하고 합의는 원만히 잘 했습니다. 탄원서까지 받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사기건이 병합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합의와 탄원서까지 받은 상태입니다. 병합이라는 건 사건이 이렇게 합쳐졌다는 거예요. 집행유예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합의를 했다면 그럴 수도 있죠. 보석 신청 같은 경우는 일단 해보시는 게 좋겠고 안 된다면 이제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래도 해볼 수 있는 건 해봐야겠죠. 국선 변호사님의 말도 뭐 일리가 있지만 그래도 해보는 게 좋다고 봐요, 저는. 오빠가 나올 가능성이 있나요? 일단 1번 질문과 비슷한 질문이니까 그 1번 질문 참고하시고요. 나오게 되면 벌금 같은 건 한 번에 바로 내야 되는 건가요? 벌금이 나오게 된다면 내셔야죠. 한 달 안에 내시는 게 맞아요. 벌금을 바로 못 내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이제 이거는 일당 10만 원에 노역을 살게 됩니다. 교도소에 가는 개념은 아닌데 비슷해요. 파선 변호사를 선임하고 뭐 그럴 어떤 상황이 아니신 것 같아요. 경제적 상황이. 일단 뭐 최대한 합의랑 노력을 하셨으니까 합의서를 한번 제출해 보시면은 또 이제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합의서를 최대한 많이 내세요. 모두다행정사는 7년째 비대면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신속한 모두다행정사의 업무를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에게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다만 나머지 기타 사항들은 저희 네이버 카페에 질문을 주시면 거기에 맞게 제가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게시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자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꼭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다가 질문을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모두다행정사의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